지금부터 6월 첫째 주 이랑교회 주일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시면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은 주님께 찬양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같이 영상을 통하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워오라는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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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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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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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우리 이 시간에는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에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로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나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코로나19가 다시금 퍼짐에 따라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심상치 않은 상황에 이랑교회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이랑교회 같이 작은 교회들로부터 바이러스가 전파된다고 하여서 온라인 예배로 대체함이 아쉽지만 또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며 오늘 예배를 시작하려 합니다. 앞으로 몇 주 더 지켜보며 온라인으로 예배할 텐데 함께 영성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성령 강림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최후 만찬을 마치시고 말씀을 나누며 제자들에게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겠다고 약속하신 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후 40일 동안 친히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마지막 복음을 전하시다가 승천하시던 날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 우리를 위로하고 변호하며 우리와 날마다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신약의 특징 중에 하나는 유월절을 기점으로 사건을 정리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어디를 가셨지요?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이는 유월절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유월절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던 당시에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 있을 때 문설주에 피를 발라 죽음을 넘긴 일이 있었습니다. 유월절의 유자도 넘길 유자를 씁니다. 또 월자는 또 넘길 월자를 씁니다. 이게 뭡니까? 죽음을 넘긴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의 피를 죽음으로부터 넘기는 일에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일에 쓰신 것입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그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으며 40일간을 사람들에게 현현하시고 승천 후 일주일 만에 성령님이 오신 것이 바로 성령 강림 주일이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월절 이후 50일은 아주 중요합니다. 50이라는 숫자는 환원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년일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50년이 되면 다시금 시작되는 것을 뜻합니다. 또 성령 강림은 오순절에 일어났습니다. 이 오순절은 첫 열매를 수확한 기념으로 축제를 여는 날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승천하심과 성령님의 강림은 하나의 일괄적인 절기와 맞아떨어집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구원의 첫 열매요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삶으로 유월하게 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형제들과 마음으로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그때 모인 사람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홀연히 성령님이 임했습니다. 어떻게 임했습니까? 강하게 임했습니다. 또한 충만하게 임했다고 했습니다. 모두 성령이 충만하여 방언으로 말하였습니다. 이를 보던 사람들은 놀라며 저들이 새 술에 취했다고 조롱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기 모인 사람들이 예전과는 다른 행동과 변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사람을 변하게 한 성령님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순절에 성령님은 어떻게 임하셨을까요? 첫 번째, 강한 바람처럼 임했다고 했습니다. 2절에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선풍기 바람 소리였을까요? 아니면 천둥번개가 치는 소리였을까요? 아니면 에어컨 바람 소리 같은 거였을까요? 저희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아서 잘 알지 못하겠지만 아마도 주변 사람들의 소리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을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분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바람 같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안 불었지만 성령은 강한 바람 같은 소리를 내며 임했습니다. 성령은 바람 혹은 숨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영이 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로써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여기서 성령의 기운인 생기는 숨으로 표현했다고 하는데 이건 역시 바람입니다. 강한 바람 같은 소리를 내며 임하신 성령은 사람을 살리는 영입니다. 저는 운명하시는 분을 몇 분 뵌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죽을 때 숨을 거둔다는 말을 들어봤을 것입니다. 숨을 거둔다는 것은 마지막 숨까지 다 내뱉고 세상을 떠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숨쉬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숨이 바로 우리의 생명의 근원입니다. 바로 호흡입니다. 성령은 바로 생명을 주관하는 분입니다. 성령이 임했다는 뜻은 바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마리아가 잉태를 할 때도 성령을 통해 잉태되었던 사실을 봐도 우리는 성령님의 역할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창조가 삼위 하나님께서 합작하셨다는 의미도 여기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혜라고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예수님, 로고스를 이야기합니다. 또 성부 하나님, 즉 우리가 일방적으로 부르는 하나님이 이와 함께 계셨다고 했으며 창조를 뭐라고 합니까? 말씀으로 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생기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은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타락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사람이 성령을 힘입지 않고는 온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가 성령에 충만하게 이끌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답게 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불같이 임했습니다. 3절에 보면 성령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져 각 사람 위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성령이 불같이 임했음을 보여줍니다. 성령은 종종 불같이 임하여 사람의 심령에 불을 붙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뜨거워집니다. 타지 않지만 뜨거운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의 모습입니다. 불을 표현할 때 우리는 열정으로 볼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는 뜨거운 열정이 생깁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출애굽 3장을 보면 하나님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떨기나무는 타지 않았지만 이때 임한 것은 성령의 불입니다. 그 불은 지쳐있던 모세의 심령에 다시 사명의 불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모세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는 열정으로 밀고 나갔습니다. 출애굽할 때도 광야에서 백성들을 이끌 때도 모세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열정이 식었거나 없다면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과거 여러분들은 열정적으로 전도도 하고 복음을 전하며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복음을 전했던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다시금 그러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에 불기를 원하십니다. 이처럼 성령은 지친 심령에 열정의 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에 충만한 나머지 전도의 열정이 불타올랐습니다. 두려워 숨어있던 제자들도 거리로, 회당으로, 성전으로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을 반대하고 그들을 무시했던 사람들 앞에 나아가 자신 있게 예수님을 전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협박하고 옥에 가두어 박해를 해도 그들의 열정적 사역은 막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도 불같이 임하는 성령을 임할 때 받은 사명을 열정적으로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하십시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새 생명을 얻은 우리가 생기 있게 사는 모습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열정을 갖는 것입니다. 죽은 것처럼 힘없고 나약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힘을 끌어올려 살아있는 생명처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방언의 역사로 임하였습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충만한 제자들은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곳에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제자들이 하는 말이 각 나라 사람들의 방언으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일이 어찌 됨이냐 라며 서로 놀라워했습니다. 우리는 방언을 기도하는 하나의 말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과 비밀스러운 대화를 하기에 천국의 언어를 통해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임하시고 우리에게 방언을 주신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 되게 하기 위한 언어로 주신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성령은 나누어진 각 나라의 말이 하나 되도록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는 언어가 혼잡하여 흩어졌던 바벨탑 사건의 회복입니다. 사람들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은 분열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나 성령에는 나뉜 것을 하나 되게 하고 통일시켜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의 소욕은 시기와 분쟁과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신 방언은 화평케 합니다.
또한 통변 없는 방언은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방언을 주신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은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방언의 기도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방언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새롭게 되기 위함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는 왜 합니까? 단순하게 생각할 때 우리의 기도는 뭔가를 달라고 요구만 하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복종하는 기도는 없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목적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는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기도의 방향성이 잘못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기 위해 지도를 받고 또한 더욱이 나 혼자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실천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령님이 주시는 생명을 얻는 것에 기도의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죄 때문에 죽었던 심령을 새로운 바람으로 살리십니다. 성령의 불은 식었던 심령에 열정의 불을 붙여주십니다. 성령에는 분쟁으로 나뉜 것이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능력이 있는 사명자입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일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령으로 충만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또한 하나님 가운데에 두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가까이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 들었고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 삶에 날마다 함께 하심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을 날마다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를 날마다 쓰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길 원하며 주님의 쓰임받는 도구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나아가 복음을 전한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 받은 자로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며 충만함이 누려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부족하지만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랑교회는 계속해서 지역사회의 일들과 또한 하나님의 그 일들 찾아가는 예배를 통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우리 예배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또한 우리 사역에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찬양 같이 부르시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한 번 더 축복하며 예수님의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마지막으로 목소리 높여 예수님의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마음 담아 정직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격려하시고 박수하시고 또 우리를 이끌어주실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면서 여러분 감사합니다.